네, 벼랑 끝에선 예술인들을 돕겠다고 만든 법이 유명무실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생활고를 이기지 못해 이직을 하거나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국내 예술인들의 안타까운 현실을 지적하고 있는데요. 이들의
우리 예술문화복지사 총연합회는 바야흐로 이 세대가 원하는 그리고 새로운 복지 개념을 도입하는 계기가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해서 모두가 단합해서 우리가 가진 기술적 부분을 역량을 이웃과 더불어서 나누며 공유하며 사랑하며 아름다움을 창출해 나가면서 행복을 나눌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분명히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까지 봉사하면서 힘들어했던 예술인들이 다시 한번 역량 강화를 통해서 이 자격증을 통해서 이 자격단체를 통해서 이 시대에 꼭 필요한 직업군으로서 성장해 나갈 것이고 업그레이드되는 긴 역사를 만들어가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제가 총연합회 중에 한국예술문화복지사 총연합회를 창립해서 온 지가 1년 8개월 됐습니다. 예술문화복지사 자격증을 취득해서 전국 방방곡곡에서 수고하는 예술문화복지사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우리가 스스로 우리는 우리가 지킨다와 그리고 우리가 소외계층을 지킨다는 사명의식을 가지고 예술 문화의 대혁명을 가져 사회 통합으로 이루어서 누구나 문화예술로부터 소외당하지 아니하고 예술과 문화를 통해서 복지를 이루는 여러분들이 참 역군이 되어서 이 사회에 기여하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아직은 예술문화 복지사가 미약합니다. 그 이유는 이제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우리는 우리 역량을 키워나갈 것이며 많은 학습을 통해서 우리는 전문인으로서 거듭나고자 합니다. 여러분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곁에 있고 싶습니다.